자, 요거 이제 지금 풀 체인지 모델을 계약 받고 있죠. 풀 체인지 모델이 유월부터 이제 뭐 출고가 될 거고, 현재는 지금 구형 모델 할인 많이 하고 있으니까 어, 특히 뭐 백만 원 보험료 지원도 있으니까요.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또 날씨가 또 굉장히 따뜻하기 때문에 이제 차를 이제 루프를 열고 다닐 일밖에 없죠. 그래서 어, 이번에 좀 저렴하게 오픈카로 미니 컨버터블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요건 이제 그 레졸루트 컨버터블 에디션이고요. 레졸루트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나누크 화이트랑 그 이그매틱 블랙 두 가지가 있어요. 요거 보시는 모델은 나누크 화이트고요. 이제 레졸루트 같은 경우 이렇게 일반 컨버터블이랑 틀리게 좀 골드로 이렇게 좀 마감이 돼 있고, 그리고 이렇게 스트라이프도 들어가 있고 레졸루트 전용, 그리고 골드로 좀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블랙보다는 좀 건담 같은 그런 느낌이 또 제공이, 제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펜더 가니쉬라든가 도어 핸들, 그리고 주유구, 가장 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컨버터블 모델이기 때문에 되게 또 이렇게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 없어요. 하이 글로시와 이렇게 ambient light 마감도 굉장히 좋고, 이렇게 사이드 스커퍼에도 레졸루트 전용으로 들어가 있고, 일반 크루즈 들어가 있고요. 하만 카돈 스피커랑 뭐 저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레졸루트 전용 인테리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도 되게 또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 열선, 스티어링 휠 열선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전방 주차 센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Armrest 한쪽에는 수납 공간이랑 아 여기 휴대폰 무선 충전이 들어가 있고요. 이거 제껴서 이렇게 또 이용하실 수가 있고, 애플 카플레이 같은 것도 무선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driving assistant 기능도 늘어서 되게 좋아졌습니다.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뭐 뒷좌석 공간도 괜찮고요. 어, 평상시에는 이렇게 저 홈에다가 deflector를 꼽아서 이 인승으로도 즐겨보실 수가 있고, 어, 사 인이서도 즐겨보실 수 있는 컨버터블 모델이기 때문에 되게 또 구매하시기가 좋습니다. 다 조, 이제 이 컨버터블 이 탑 같은 경우에도 방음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터널 안에서도 방음이 굉장히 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은 조금 좁은 편이고요. 대신에 컨버터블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구매 많이 하시고요. 제이씨더블유 컨버터블도 많이 하세요. 이 S 컨버터블보다는 제이씨더블유 컨버터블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이씨더블유 컨버터블도 바로 출고가 가능한데 어, 쿠페형 제이씨더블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차피 단종이기 때문에 구매하고 싶어도 못 사요. 이제 풀 체인지된 신형 모델이 나올 거기 때문에.
레졸루트 에디션 요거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 바로 하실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차는 뭐 굉장히 또 이쁘고요. 흰색 블랙, white and black 이렇게 투톤 느낌이라서 이런 것도 되게 괜찮고, 특히 이런 그 S 모델의 에어 인테이크도 굉장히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둘이서도 즐기실 수가 있고 넷이서도 즐기실 수가 있고, 컨버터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레졸루트 에디션 보험료도 지원도 되고 할인도 많이 되니까요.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파이브도 기본형 모델이고 바디 컬러는 나누크 화이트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레졸루트 컨버터블이랑 동일한 바디 컬러고요. 지금 풀 체인지 모델은 내일 다음 달에 전기차 모델부터 판매될 예정이라서 지금 보시는 구형 모델들은 좀 할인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뭐 보험료 지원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뭐 S부터 이렇게 헤드라이트라든가 그릴이 좀 검정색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보시는 같은 경우에는 기본 모델이라서 그릴이라든가 헤드램프라든가 도어 핸들 이런 부분들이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구매하셔가지고 wrapping 하시면 더욱더 스포티하게 즐겨보실 수가 있어요. 이 미니 로고도 좀 블랙으로 바꾸면 더 좋고요. 요 파이브 도어 같은 경우에는 요 기본형이랑 그 메이필드 에디션 아니면 파이브 도어 S가 있고요. 이 파이브 도어 같은 경우에는 쓰리 도어랑 틀리게 어, 쓰리 도어 기본형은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가는데, 이 파이브 도어 기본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좀 파이브 도어 옵션이 약간 더 좋죠. 그리고 이렇게 하이 글로시와 이렇게 ambient 마감도 굉장히 또 고급성도 느껴볼 수가 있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그리고 스티어링의 무게감도 굉장히 좋고, 차는 작지만 안정성도 굉장히 좋은 게 미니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에 adaptive cruise는 없지만 이 크루즈 버튼도 누를 때 하이 글로시도 마감이 돼 있어서 고급성도 느껴볼 수가 있고, 미니가 굳이 adaptive cruise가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속도를 예를 들어서 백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 확 세팅을 하면은 이 속도 맞추는 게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전방 주시만 잘하면은 adaptive cruise가 필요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크루즈 컨트롤을 세팅이 빠릅니다. 속도 세팅이. 그리고 내리막에서도 속도가 유지가 되고요. 그 위치 에너지에 못 이겨서 막 가속이 되는 게 아니고 내리막에서도 속도가 유지가 됩니다. 이런 것도 좀 미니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뭐 애플 카플레이 S부터 또 사용할 수가 있, 있는 것 같아요. 그 무선으로 연결해서. 그리고 보시면 armrest 안쪽에 이렇게 무선 충전도 들어가 있고, 기본형은 안 들어가 있고요. 네, 수납 공간은 이렇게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이제 S부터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뭐 쓰리도어 모델이랑 뭐 큰 차이는 없는데 없지만은 그래도 좀 쓰리도어보다는 좀 더 여유가 여유롭죠. 그리고 복합 연비도 괜찮고, 그리고 배기량이 천오백 씨씨이기 때문에 연비도 괜찮고 세금도 적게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뭐 쓰리도어랑 좀 동일합니다. 이게 전동 트렁크가 없어도 어 뭐냐 여기까지 내려주고 놔주면 자동으로 닫히니까 굳이 꽝 닫을 필요가 없어요. 끝까지 내려주고 손만 놔주면은 저렇게 좀 쉽게 닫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요 파이브도어 나노크 화이트 이거 딱 한 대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면은 출고 바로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번 달 또 거의 뭐 마지막이라고 봐야죠. 이제 뭐 색깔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도 없을 거예요. 재고도 없으니까. 이제 단종이기 때문에 다음 달부터 신형 모델을 판매를 하니까요. 전기차 모델부터 컨트리맨도 그렇고 이 쓰리도어 모델도 그렇고 풀 체인지 모델이 나왔으니까요. 이제 더 이상 안 나온다는 거. 더 이상 안 나오니까 있을 때 좀 빨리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 바로 하실 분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 클래식 기본형 모델도 휠도 좀 블랙으로 바뀌면서 되게 스포티함도 많이 강조가 됐기 때문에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또 미니가 또 좋은 게 그 어떤 컬러든 다 소화를 하고 뭐 노란색이든 핑크색이든 빨간색이든 전부 다 소화를 하고 유행을 안 타는 것도 미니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